제 점수는 삼 점 오 점입니다. 데이먼스 이어는 우울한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다. 넬이나 못, 이소라의 직속 후배격이다. 미니멀한 반주 위에 아름다운 멜로디가 올라가는데 가사 내용이 끝내주게 암울하다. 읽고 있으면 이 사람의 인생 궤적이 궁금해질 정도임. 개인적으로 음악이 일정 이상 우울해지면 그때부터는 그게 단순한 감정 표현으로 느껴지지 않는다. 마치 구름 낀 유리구슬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감정을 객체화해서 보게 되는 것 같다. 데이먼스 이어도 그랬다. 이 정도 수준의 우울한 감성을 공급하는 아티스트는 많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수요가 있는 장르다. 취향에 맞다면 신진 아티스트 중에는 데이먼스 이어가 최고라고 본다. 극도로 미니멀한 편곡을 구사한다는 점이 전작들의 특징이었다. 노래를 뜯어보면 더 이상 덜어낼 게 없을 정도였다. 처음 들었던 곡이 정규 일 집의 I였는데 아주 아주 단순한 드럼과 베이스, 기타 연주가 끝까지 곡을 끌고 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멜로디와 가사 덕분에 파괴력이 느껴진다. 대단한 부분이다. 그치만 언제까지고 이런 방법론에 머무를 수는 없다. 계속 이런 전략으로 가면 자가복제가 되기 때문이다. 이번 앨범에서는 편곡을 적극적으로 하려는 시도가 눈에 띈다. 앨범의 초반부는 극도로 미니멀했던 정규 일 집의 제작 방식을 어느 정도 따라가지만 사 번 트랙 죽지 않은 연인에게를 기점으로 악기의 가짓수가 많아지고 연주가 화려해진다. 태엽감기에는 스트록스가 연상되는 연주가 레트로한 사운드로 담겨있고 Erebia에는 할로로의 입춘이 떠오르는 distortion 기타가 등장한다. 풍성해진 편곡 기조에 맞게 가창의 텐션도 전반적으로 높아졌다. 특히 분위기 전환의 시작점인 죽지 않은 연인에게에서는 데이먼스 이어의 음악에서 찾아보기 어려웠던 단단한 가창이 등장하는데 노래에 꽤나 미끈하게 어울리는 느낌이라 신선하다. 그치만 한편으로는 아쉬운 부분이 느껴지기도 했다. 앨범을 쭉 듣고 난 뒤 내 one pick은 결국 CORPUS Zero였는데 이 집 수록곡 중 일 집의 색에 가장 가까운 노래다. 데이먼스 이어 특유의 멜로디 감각이 잘 드러나는 곡이고 그래서 오히려 다른 트랙들보다 더욱 개성적으로 느껴졌다. 변신을 시도한 다른 곡들은 특별히 인상 깊은 수준은 아니다. 편곡이 풍성해지긴 했지만 사실 이 정도 편곡은 어느 정도 급이 되는 밴드들은 모두 구사할 수 있다. 특별히 모난 곳 없는 무난한 편곡이긴 한데 욕심이 너무 없이 딱 일 인분만 한 느낌이다. 마치 할로로의 남자 버전 같달까? 태엽감기를 제외하고는 변신을 위한 변신에 머물렀다는 생각이 들었고 사실 태엽감기조차 다른 아티스트가 많이 보여준 방법론이긴 하다. 데이먼스 이어가 이런 음악을 하니까 그게 신기해서 좋았던 거지. 그래서 최종 감상은 과도기적인 앨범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다. 적절한 타이밍에 적당한 퀄리티로 완성된 음반이고 아티스트의 미래를 기대하게 만드는 좋은 앨범이다. 그치만 명작이라고 부르기엔 애매한 뭐 그런 느낌임. 앞서 말했듯 데이먼스 이어의 강점은 날카로운 멜로디 감각과 폐부를 찌르는 가사인데 여기에 탄탄한 반주가 붙으면 더더욱 대성할 수 있을 것 같다. 선배 밴드인 넬이나 쏜애플의 경우 연주만 들어도 극락에 갈 수 있는데 데이먼스 이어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도 장점이 뚜렷한 아티스트이므로 앞으로의 활동에 이런저런 기대를 걸어본다. 데이먼스 이어의 띵반을 기다리며 오늘은 여기까지.